어, 뭐야? 가미나를 고큐 이치노 하! 나라카! 아, 블레이드포인트! 자, 오늘 게임은 나라카 블레이드포인트. 이 게임 같은 경우는 팔월달에 정식 출시를 하지만 이번에 오픈으로 진행되는 그런 삼 인칭 배틀 로얄 형식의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과연 어떤 느낌으로 진행되는 게임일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같이 달려봅시다. 갑시다. Let's get it! 베어버리기. 난 검이 좋아. 와이어 스크롤. 와, 멋있는데 굉장히. 야, 쳐봐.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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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녀석 튕겨내기. 오이 오이 오이. 와, 이 녀석.
Too late to choose an epitaph.
<laughs> 잠깐, 이거 캐릭터 못 바꾸나?
Too much genius on a team.
와, 누나. 와, 쿠루미 개 이쁘다. 어, 뭐야, 얼굴을 바뀔 수가 있네?
Or death on the battlefield.
야, 진짜 개 잘생겼어 텐카이. 먹이를 노리는 매의 눈빛. 야, 이 텐카이는 조금 상대하기 어려운 느낌이 있거든? 근데 이 텐카이는 <laughs> 조금 이제 내 밑으로 들어오면은 일 잘할 것 같은 텐카이. 뭐 약간 누난 내 여자니까 그 느낌 나는데? 텐카이 이승기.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잠깐만. 아, 빨리 게임 시작해야 되는데.
I hope you're not squeamish.
아, 안돼 안돼 안돼. 게임 시작해야 돼.
Kurumi.
자, 한 판 해보자. 바로 갈게요.
Let's go.
타르카 가자. 가슴을 데인 것처럼. 나루토, 나루토로 가자. 나루토. 아구, 짱고. 자, 시작. 아이템 먹자 얘들아.
즐겨 먹자.
우후. 어, 요 안에도 뭐가 있어. 많어 많어 많어. 오, 광도검. 저기 가면 보물상자가 있다고 합니다. 가볼까요?
작전 타임!
어, 짱고야, 너 왜 다쳤어? 형이 구하러 갈게. 하, 짱고야, 내가 지금 달려가겠어. 자식들이 감히 다구리를 까? 자식이 아프지? 누워 이 자식아.
We're still friends.
짱고야, 살았니? 니네 뭐야? 내가 왔지롱. 자식이.
Friend?
아, 우리 짱고 날 도와주다니 아주 very good한 녀석이야.
좋았어.
튕겨내기 잘라버리기. 그렇지. 아, 짱고군 잘했어요. 짱고랑 나랑 팀이니까 짱구야. 알겠어? 아니, 짱고 피를 안 채워. 야, 짱고야, 피 좀 채워.
오케이.
궁극기가 준비됐어.
궁극기도 한번 써보자. 하나라 궁극기. 후후 후후 후후. 어, 튕겨내. 와, 무기가 숨겨놨던 무기다 이 녀석. 찌르기 찌르기.
그렇지. 아, 짱구야 잘했어. 우리 짱구. 기습 공격. 우후! 짱구랑 내가 해냈다. 아, 좋았다. 야, 뭐야, 얘 왜 이렇게 처치를 많이 했어. 알고 보니 캐리. 아니 짱구야, 너 왜 이렇게 못했냐. 제기랄 짱구.
쓰레기다.
I am not afraid.
우리 코스튬이나 한번 확인해볼까? 와, 셋슈마루. 오, 우휴. 와, 얘한테 투자를 많이 했구나.
맞습니다.
야, 씨. 와, 멋있어. 이야, 이거 진짜 갖고 싶다. 이거 이거 사야겠다. 무라마사 개간지야. 검이 또 개간지네. 자, 한번 가볼까? 우리 쿠루미 한번 가보자. 음양마녀로 가자. 야, 이거 진짜, 와, 이거 엄청 이쁘다. 장검. 오, 스킨 개멋있어. 이것이 스킨빨이다. 자르고 나비처럼 날아서 음, 벌처럼 쏜다. 이 건즈가 되어버렸네. <laughs> 어, 뭐야? 가미나를 코큐 이치노. 아, 개아파. 니 태도 내 거다 이제. 태도 스틸 완료. 와, 다 처리했어 우리 팀. 갑옷도 대박이고. 와, 우리 팀이 잘했네. 야, 내가 제일 잘했어. 이 팀에서 짱이었다리. 자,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또 다른 스트리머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Hi요.
아유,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요즘 누가 반가 반가를 쓴다고 반가 반가입니까?
반가 반가.
오케이, 우선 그렇게 하는 걸로.
이 판 연습 하나 한번 하고.
오, 장검. 장검 개간지.
무슨 색 장검?
금색.
무슨 색이야? 아.
<laughs> 와, 이거 재밌다.
어.
막 이렇게 막 뛰어댕겨. 옛날에 그 건즈하는 나비텝 쓰는 느낌이 있네.
<laughs> 건즈.
그게 뭐야?
그 있어, 아재 게임.
<laughs> 또 로아님 모르고, 로아님 건즈도 모르고 말이야. 응?
아, 건즈를 모른다고?
뭐야?
그니까.
아저씨들만 아는 게임인가?
아니, 완전 꿀잼 게임.
어, 여기 있다!
우리 많이 이동해야 되지 않을까요?
느끼시겠죠?
여기 먹을 것도 없는데?
아, 이거
근데 우리 인싸잖아. 아, 인싸래. 아.
뭔 소리야?
인사이드. 안에, 자기장 안에 있다.
아,
배그할 때 인싸라고 하잖아. 배그 안
진짜?
아싸라 이해를
해보셨어요?
처음 들어.
못했어요. 또 이제 배그하는 사람들은 인싸잖아요, 진짜.
그치. 사 인 큐 모아서 하자, 하니까.
맞지?
어.
어떻게 그러지?
하지만 우리 또 오늘은 삼 인 큐를 모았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아싸가 아니다.
아니요, 아싸 세 명이 모였을 뿐이에요.
어, 나 아파요, 나 아파.
생존자.
아구님 버텨주세요.
못 버텨, 못 버텨, 못 버텨.
아니, 아구님 죽어.
너 일단 해봐. 빠져봐.
아, 튈라 그랬는데.
빠져봐 일단.
사람 있어서 못 살리는데?
나 죽음. <laughs> 괜찮아. 우리 팀이 이겨주면 돼.
아, 죽었어 또.
하지만 사망. 서농씨! 당신 할 수 있어!
어?
버티기 가자, 버티기.
만난 것 같은데?
만났다.
어, 서로 만났어.
몰래 쏘셈. 오, 그렇지.
어, 나이스.
머가리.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와!
한번. 어, 막 되겠다. 나이스!
와, 그렇지.
어머, 어머, 어머. 어, 쟤도 잡겠다.
야, 서도 대기 중.
<gasps>
대기 중.
지들끼리 쏜다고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야.
많아가지고.
한 명 죽이고 한 명이랑 맞짱 뜨면 되겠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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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Run run run. 와, 서도 불꽃, 불꽃 남자.
<laughs> 아, 어.
<laughs> 불꽃 남자 크트 당하겠다.
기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불꽃 남자. Moving, moving.
불꽃 남자 도망가!
오, 오,
Moving, moving.
<laughs> 캐릭터가 웃기네.
불꽃 남자 맞아? 고릴, 창문, 고릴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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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니, 캐릭터가 재밌어.
같은데?
와, 불꽃 반스러운.
일단 회복 먼저 해야겠다.
<laughs> 잡혔다.
아우, 진짜.
아, 하필 이 대 일.
나이스!
오! 오, 뭐야! 오! 와, 컨트롤 좋다, 컨트롤 좋다.
잘한다. 좀 침착하게.
아, 컨 좋았는데 아깝다.
아,
야, 그래도 컨 좋았다.
아, 너무 경직이 너무 심하다.
비.
아깝소.
아, 그래, 재밌었다.
불꽃 남자.
<clears throat> 다음에 한 번 더 합시다.
다음에?
아쉬우니까. 아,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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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요.
재밌었습니다. 바이바이.
고생했어요.
바이바이.
아, 이거 재밌네. 한 판만 더 할게요. 저는 마지막으로 딱 깔끔하게 막판 가고 마무리하자. 텐카이 한번 해볼까요?
We will discover wisdom or death.
어, 우리 승기형. <laughs> 이제 얼추 적응 좀 했어?
A few moments later.
그런데 말이야.
아니, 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약해, 승기형. 아니, 개 털려놓고 표정 왜 이렇게 의기양양해. 막겜 가자.
We'll show the uninitiated how it's done.
자, 찐막게임은 역시 우리 쿠루미로.
You can never.
천이나 차이 난데? 야, 우리 따로 갔어, 얘들아. 우리, <laughs> 우리 천, 천 미터 차이나. 아, 뭐야. <laughs> 아, 머리통 박았어. 와, 여기 대박이네. 이제 좀 세졌어, 님들. 이제 약하지 않아. 뛰어고, 그렇지.
Only fools die young.
잡아. 와, 공격 네 개.
It's trouble.
극공으로 간다. 질깡패 온. 어, 누구 들어왔어.
자식 죽어라.
Only fools die young.
넌 또 뭐야? 스킬 썼어, 스킬. 빼! 자르고 자르고 자르고. 우후! 우후!
Only fools die young.
잡았고. 훅! 훅! 그렇지, 끊었고.
Only fools die young.
우리 이겼어? 이겼어! Nice!
I guess the young do know better.
우후! 야, 잘했다! Nice play! 정말 좋은 게임이었다. 자, 나라카 블레이드포인트 오늘 처음부터 합방 그리고 일 등 엔딩까지 쭉 달려봤는데요. 와, 이거 진짜 건즈랑 그리고 배틀 로얄 게임이 적절히 섞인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재밌게 즐기고 이렇게 마무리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꼭 플레이해보시길 권장드리고요. 오늘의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도 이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마입니다. 우!
Bye-bye.